유하시미입니다. 오늘은 빌드업 기초편, 앞라인과 뒷라인 요런 것들 그냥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빌드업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이성작이 안 되면 밑에 바닥에 꽉 찰 때까지 쫙 깔아놔요. 특히 1코들을. 2코는 안 뜰 수도 있거든요, 이성작이. 근데 1코는 그래도 깔아놓다 보면은 붙을 확률이 높으니까. 물론 안 뜰 때는 정말 안 떠요. 그 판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안 붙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깔아놓다 보면은 붙습니다. 그렇게 붙어야지만 내가 필드가 세지고 그 센 필드를 가지고 피관리를 해서 나중을 바라볼 수 있는 거거든요. 연패를 하는 경우는 필드를 약하게 해서 연패해서 연패 이자로 그걸 반등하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스타일보다는 피관리를 해서 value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일단은 그래서 아무무, 트런들, 신지드, 내가 쓰고자 하는 기물이 아무무여도 내가 트런들 이성이 붙었다 하면은 트런들로 빌드업을 하시면 되는 거고, 내가 트런들을 쓰고자 하는데 이렐리아가 이성이 붙었다 하면은 이렐리아로 쓰시면 돼요. 템도 그냥 넣어서 쓰시면 돼요. 나중에 옮겨주면 되는 거거든요. 나중에 최종 덱에 내가 만약에 반군을 가려고 했는데 이렐리아가 안 나와. 이렐리아 안 나오니까 나 반군을 못하나? 그래, 그러기엔 나 백스도 나왔고, 그 다음에 세트도 나왔고, 그 다음에 아칼리도 나왔다. 근데 나 반군 가고 싶어. 물론 지금 반군이 좀 약한 덱이지만요. 그러면은 이렐리아 안 나왔으니까 나 못하나? 그건 아니고 또 세트에다가 넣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난동을 붙여서 하겠죠? 아니면 트런들이 이성 붙었으면 트런들을 붙여서 하거나, 이런 식으로 대체해서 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아무무가 붙었다. 그런데 나는 고물상을 가야 돼. 그런데 트런들도 있어요. 근데 트런들이 2성은 아니고 1성이에요. 이럴 경우에는 이거를 그냥 바깥에 대기석에 두고 아무무랑 다리우스라던가 아니면 블라디 같은 거, 1성짜리여도 상관없어요. 블라디도 주시자거든요. 걔네를 올려놓고 빌드업을 하는 거예요. 뒤에 라인은 마찬가지로 내가 고물상을 가더라도 상관없이 럭스, 자이라, 모르가나, 백스, 드레이븐, 메디 중에 이성이 붙는 거를 뒤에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할 거냐. 내가 고물상 같은 경우 앞라인에 필요한 템을 얘 같은 경우 넣어두면은 알아서 변환되니까, 하지만 얘는 변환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냅둬야 되나? 그런 건 아니고요. 고물상 같은 경우는 이온 충격기. 근데 이온 충격기는 범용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덱에서 다 쓸 수 있는 덱 같은 거, 아니면 태불망, 아니면 가고일, 이런 걸 넣어놓고 빌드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뒷라인은 구인수, 쇼진 이런 기본템을 가지고 하시면 돼요. 구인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여기 르블랑도 쓸 수 있고 케이틀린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코르키도 쓸 수 있어요. 심지어. 이게 화면이 안 보이는구나. 잠시만요. 저 내려서 볼게요. 케이틀린도 쓸 수 있고 코르키도 쓸 수 있고, 트위치 같은 경우는 구인수밖에 없지만 그 다음에 하이머딩거도 쓸 수 있고 르블랑도 쓸 수 있고 말자도 쓸 수 있고 르블랑 구인수도 쓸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뒷라인이 꼭 이거여야 돼 이런 건 아니에요. 구인수도 쓸 수 있고 쇼진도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뒷라인 템으로는 이런 게 좋아요. 아니면 레드 같은 거. 레드 같은 경우는 럭스보다는 자이라가 광역으로 딜을 넣기 때문에 이런 애들한테 넣으면 좋고, 아니면 모르가나도 다양한 애들한테 넣기 때문에 좋고, 얘도 광역 이래서 좋고, 드레이브나 매드인은 그럼 안 좋나요 하는데 그냥 넣어서 빌드업 하시면 돼요. 치감이 초반에 있어서 나쁠 건 없으니까 내가 템이 많다면 상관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만드시면 되고, 그 다음 증강 같은 경우는 도장 같은 거, 실버 같은 경우 도장 같은 거 이런 걸로 해서 아이템이 아니면 좀 많이 줄 수 있는 것들로 빌드업 하시면 되는데, 과적이나 이런 거는 조금 더 후반을 보는 거예요. 당장 세지는 것들이 좋아요. 아니면 은수저 같은 거 경험치 그냥 차라리 먹어가지고 내 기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세게 하거나, 그 다음에 골드 증강이 진짜 많은데 가시 박힌 갑옷, 그 다음에 5등급 이거 뒷라인 해주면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고전압, 근위대 이런 것도 좋고요. 만약에 내가 선도를 할 것 같다 하면은 공허소환사도 좋아요. 우리 나비도 좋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세지는 것들이 또 괜찮고, 저것들이 또 나중에도 범용적으로 쓰이는 거기 때문에 내가 당장 덱을 정하지 않더라도 그걸 가지고 있으면 또 다른 덱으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기초편 대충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 거의 템을 만들고 시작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떤 템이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 거고요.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남겨주시면 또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우리 롤체 같이 재밌게 해봐요. 안녕!